1월 28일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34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재물 앞에 선 제자입니다. 재물은 지극히 세속적인 영역이면서 동시에 우리가 누구인지를 가장 노골적으로 드러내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재물 앞에서 주님의 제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내가 주의 제자라는 사실은 그 앞에서 어떻게 드러날 수 있을까요? 먼저 재물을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라 말씀하십니다. 움켜쥐는 삶보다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살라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욕심으로 움켜쥐은 재물은 좀과 동록처럼 나의 삶을 해할 것이지만 나눔과 섬김으로 하늘에 쌓은 재물은 영원히 우리를 빛나게 할 것입니다.
둘째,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합니다. 재물 이야기를 하는 중에 주님께서 우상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내가 무엇을 염려하는지를 보면 내가 무엇을 의지하는지 혹은 내가 무엇을 섬기는지가 드러납니다. 재물이 소중하지만 우리의 생각이 오직 재물에 있다면 우리는 재물을 쓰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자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섬기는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의지할 반석은 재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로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재물 염려를 이기는 지혜로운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셋째, 재물보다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합니다. 재물은 우리 삶의 요긴한 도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재물을 벌어들이는 생업에 게으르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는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할 때 우리의 삶이 존귀하고 영원히 빛나는 아름다운 삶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실천적으로 하나님 때문에 놓친 재물도 꼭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중에도 그러하지만 재물 앞에서도 주의 제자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